오래간만에 유튜브를 한번 찍어볼까 하는데요. 요즘 제가 겨울앓이를 좀 했습니다. 봄말, 봄말인가. <laughs> 그런데 어, 제 생일에 여행 가는데 콘도예요. 그래서 가서 이런 김치 열무 새콤달콤하게 익혀갖고 갔으면 좋겠어 가지고 가는 날은 수요일인데 제가 지금 요거 가기, 가니까 조그만 거를 좀 싸게 팔더라고요. 그 이렇게 큰 거 한 단에는 오천구백 원인데 오늘 이천오백 원에 팔더라고요. 이렇게 이천오백 원에. 그래서 이제 쪽파도 깐 거는 싼데 비싸, 비싼데 요거는 싸, 싸요. 천구백 원이라서 얼른 사가지고 와서 또 오늘 또 일을 저질러서 김치를 한번 또 물김치를 담아 보겠습니다. 고추는 작년에 제가 말렸던 거 하나하나 따서 한 일곱 포기 심었는데 한 세 봉지 말렸어요. 큰 봉지로 그래도. 그래서 이거를 지금 물에 담가 놨어요. 이걸로, 이걸로 담아야 맛있거든요. 파는 또 이렇게 제가 다듬어 놨답니다. 이제 여기다가 풀을 쓸 건데 물을 먼저 끓이고 찹쌀가루를 풀어서 놨다가 이따 뜨거울 때 부을 거고요. 배 하나, 사과 하나, 그리고 아 양파 하나 가져와야 돼. 양파 하나 이렇게 넣고 지금 이제 시작할겠습니다. 소, 배추는 소금물에 절여놨어요. 풀을 끓이고 있습니다. 펄펄 끓는 물에 보니까 금방 되는 것 같아요. 뭉치지도 않고. 이제 고추 마른, 이 마른 막 불려놨던 고추를 갈아서 이제 국물부터 좀 만드는데 좀 덜 갈, 아주 곱게는 안 갈게요. 곱게는 안 갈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거 사과하고 배 하나하고 양파 하나를 또 갈아서 이거는 이제 저기 체에다 쳐가지고 앙금 저기 국물을 만들겠습니다. 이게 다시마 물가장 또 마늘 생강간장 다 갈아가지고 했더니 지금 이제 이제 안 나오는 것 같아요. 여기 요만큼이 맹물인 거 보니까. <laughs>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계속 제가 물을 만들어서 물김치니까 만들어 붓고 있는데 이제 풀을 쏜 거 그거를 이제 부을게요. 제가 믹서에다 한 번 더 갈았어요. 그래서 물이 모자라면은 이제 더 쓰려고요. 이제 간을 해야죠. 이 세상에서 가장 쉬운 김치. <laughs> 우선 소금을 조금 그래도 미네랄로 넣고요. 까나리액젓을 진젓이라서 조금만 넣어야 될 것 같은데, 그 다음에 여기 복숭 이거 매실액젓을 조금 넣고요.
그리고 제가 한 손으로 <laughs> 한 손으로 하다 보니까 한 손으로 요리를 하고 있습니다. 이 국물에다가 이때 이제 배추 절고, 절지면은 넣으면은 돼요. 그냥 조금 뻘 허연 거가 너무 많은 것 같으면 고춧가루를 좀 더 넣어야 되겠고, 먹어보고요. 안 매우면, 우리 고추가 원래 매워요. 조금 간이 얼마큼 됐나 좀 보고요. 간이 조금 싱거워서 까나리 액젓을 조금 더 넣을게요. 근데 이따가 여기다가 배추 씻고 파만 넣으면 끝! <laughs> 너무너무 간단한 요리를 하고 있죠? 배추가 짜게 절여지진 않았는데 다시 세 번, 네 번 씻어서 깨끗이 해놨거든요. 근데 여기다 그냥 넣으면, 이렇게 넣으면은 <laughs> 할머니표 김치, 세상에 최고 쉬운 김치. 그리고 파를 한 주먹 넣고 또 넣고요. 넣고 또 파를 한 주먹 넣고 또 넣고. 근데 고추가 빨갛게 하진 않았는데도 어우 매워갖고 저는 못 넣겠어요. 아이고, 이거를 누가 찍어줘야 되는데 제가 혼자 카메라를 들고 하려니까 그러네요. 조금. 이제 마지막 파를 좀 넣고 국물까지 싹 붓고요. 안 맞으면, 이제 간이 안 맞으면 이따가 맛있게 생겼죠? 이게 빨갛지 않아도 요새 김치는 괜찮아요. 그래서 막 사캉사캉 좀 익혀갖고 푹 냄새나서 익힐 정도 되면은 뽀글뽀글하게 올라오면 냉장고에서 하루 정도 숙성시키면 좀 맛있는 김치가 됩니다. 이제 한번 간이 안 맞을 것 같은데 한번 볼까요? 좀 달게 됐다. <coughs> <coughs> 맞아요. 맛있어요. 아주 맛있게 됐는데 제가 빼놓은 게 있어요. 청주를 넣어야 되는 거를 빼먹었답니다. 조금 넣어야 돼. 맛있는데. 우리 딸은 제발 넣지 말라 그러는데 제가 자꾸 넣는답니다. 그거 넣지 마, 냄새나 그러는데 이거 발효시키면 냄새 안 나거든요. 그리고 좀 어째 여러분 어떠세요? 맛있어 보이세요? 잡수러 오세요.